Man, it's feeling incredible. I turn you to a bride.
진짜요? 19살처럼 보이지 않는 것 같아서. 네. 19살이에요. 네.
정장만 고집했던 19살 윤준협 지원자.
정장 좀 누가 다 버려줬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누가 다 버려줬으면 좋겠어요.
오, 이게 누구죠? 그동안 보여줬던 댄디한 이미지를 완전히 지우고 거친 남성미와 짓궂은 소년미를 풍기는 패션 필름. 이제야 19으로 보이네요.
어떡해. 저 어떡해요?
이렇게 앞머리를 싹둑.
리틀 장윤주.
어머, 리틀 장윤주.
앞머리를 되게 짧게 잘라서 되게 동양적인 거를 더 부각시켜보면 어떨까.
여기는 가만히 놔두고 이제 여기만요.
Wow, bang hair. 기대되는데요? 포스트 장윤주로 눈길을 끈 강서진 지원자. 싹둑 잘라낸 앞머리로 자기만의 매력을 찾았습니다.
예뻐.
좋다.
저는 참가하신 분들 영상을 봤을 때 독보적으로 촬영을 해내신 것 같아요.
수많은 모델 지망생 중 한 사람으로 스쳐갈 뻔했지만 거칠지만 세련된 이미지를 입고 날개를 달았습니다.
이 친구 괜찮다라는 생각을 했고요. 전체적인 그 분위기를 압도하는 눈빛과 그 퍼포먼스가 있었고요.
한번 그 눈빛.
그때 했던 거요? 이러고 있었는데요.
8년차 베테랑 모델도 떨리게 하는 메이크오버.
새롭게 변한 이미지에서 이런 모습이 있었네? 이선정이 이런 모습도 있었네? 라는 모습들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.
기존 묵직한 카리스마를 잠시 내려놓고 펑키하고 귀여운 매력으로 메이크오버.
아, 너무 좋네.